안녕하세요, 아로랑입니다. 오늘은 팔월 출시 예정인, 뭐 그러고 보니까 이제 세 달밖에 안 남았는데 어, 갤럭시 노트 이십 시리즈에 대한 소식입니다. 우선 갤럭시 관련 소식들이 이 디에스씨씨, 어, Display Supply Chain Consultant 여기 씨이오 로스 영이라는 사람에게서 대부분 나오는 것 같은데요. 어, 그래서 이제 디스플레이 관련 소식들이 좀 많아요. 어, 우선 노트 이십은 육 점 사이 인치 일반 모델과 육 점 팔칠 인치 프로 모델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아, 노트 텐에서도 그랬지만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의 급 차이를 이번에도 좀 두는 것 같아요. 뭐 일반 버전은 풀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고 프로 버전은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입니다. 일단 해상도부터 좀 다르고, 아, 다만 화면 주사율은 이제 백이십 헤르츠로 동일하게 들어가는데요. 여기에 엘티피오 기술이 적용됩니다. 이 엘티피오 기술은 저온 폴리옥사이드, 뭐 이름도 어려운데 사실 뭐 별게 아니고 그냥 저전력 디스플레이 기술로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어, 이 기술은 이미 이천십사 년부터 애플이 개발해서 애플 워치에 최초로 탑재한 기술인데요. 삼성은 이천십구 년부터 개발을 시작했고 당시에 이제 이천이십 년 예, 대량 생산을 목표로 했었어요. 그래서 워치 액티브 투에 자체 개발한 엘티피오 기술을 처음 적용했고요. 아, 이 기술을 이제 갤노트 이십 시리즈에 탑재할 것으로 보인다 이거죠. 아무래도 이제 고화면 주사율은 배터리 소모가 많기 때문에 전력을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뭐 그런 거라고 보면 되겠고, 이 애플 자료에 따르면은 최대 십오 퍼센트 정도의 배터리 절약 효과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 삼성은 몇 프로까지 줄였는지 아직 정확한 자료는 없어요. 아무튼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에서 백이십 헤르츠 이 화면 주사율이 적용되는 거는 뭐 반가운 소식입니다. 그리고 실사용에서 가장 큰 변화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지문인식 잠금 해제인데요. 이 노트 이십 시리즈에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퀄컴이 발표한 새로운 초음파 인식 지문인식 센서, 아, 요게 이름이 쓰리디 소닉 맥스인데, 아, 요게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센서는 기존의 지문인식 센서보다 크기가 이제 십칠 배나 더 커졌고, 어, 이 두 개의 지문을 동시에 인식 가능한 기술이 적용됐어요. 그러니까 이 옵션을 선택하면 두 개의 손가락, 그러니까 지문을 동시에 눌러야지 이제 잠금 해제가 가능한 건데, 뭐 실용적으로 보이진 않아요. 하지만 보안을 더 강화한다는 측면에서는 의미가 있겠죠. 아마 옵션을 둘 것 같습니다. 뭐 한 손가락으로 할 거냐, 두 손가락 전부 다 할 거냐 이런 식으로. 아, 그리고 아무튼 이 지문인식 센서 자체가 커진 게 많이 기대가 되고, 다만 인식률이 얼마나 빠른지 요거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네요. 사실 우리가, 아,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 인식되는 공간의 크기도 물론 중요한데, 아, 속도가 좀 더 빨랐으면 하는 기대가 크잖아요. 아, 그리고 기타 예상되는 스펙으로는 더 얇은 베젤, 아, 더 작아지는 전면 카메라, 현재 이 가장 작은 펀치홀 사이즈가 이 점 구구 밀리미터인데요. 뭐 이 정도 수준까지 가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그리고 이건 좀 우려되는 소식인데요. 이 프로세서가 스냅드래곤이 아닌, 아, 엑시노스 구구이가 탑재될 가능성이 있답니다.
아, 스냅드래곤 팔육오 플러스 출시가 좀 불투명해진 것도 이유가 될 수 있고, 이 엑시노스를 모든 플래그십에서 이제 빼면, 아, 특히 올해 출시하는 기종들, 이 삼성의 자존심의 상처랄까? <laughs> 네. 아, 물론 북미나 중국 쪽은 스냅드래곤 탑재 모델이 나오겠지만 우리나라의 경우는 이 엑시노스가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. 사실 개인적으로 엑시노스에 대한 불만이라면 뭐 지피유 성능보다는 이 전력 관리 효율성이 좀 낮다는 게, 아, 저는 그게 가장 불만이었어요. 그냥 대기 상태에 있어도 이 배터리가 줄줄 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, 아무튼 이 프로세서 관련해서는 폭망 소리 듣지 않게 좀 나왔으면 좋겠고요. 아, 다음은 램 관련 소식인데요. 작년에는 이제 십이 기가 램이 기본으로 들어갔었는데 올해는 노트 이십 시리즈에 십육 기가 램이 기본으로 들어간다는 말이 있어요. 뭐 램 용량은 많으면 좋긴 하죠. 근데 십육 기가 램까지 사용할 일이 있나 싶어요. 그냥 십이 기가 램으로 하고 가격을 낮추는 게 오히려 소비자 입장에서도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, 자, 마지막으로는 이제 가격인데요. 작년에 노트 텐 시리즈 가격이 뭐 백삼십만 원, 뭐 백사십만 원, 백오십만 원 수준이었어요. 아, 올해 에스 이십 시리즈가 에스 텐 대비해서 이십만 원 이상 가격 인상이 있었던 것을 감안하면 이 노트 이십 역시 아, 이십만 원 이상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되는데, 뭐 어떤 유튜버는 시장 상황이나 뭐 삼성 내부적으로도 노트 이십의 뭐 최대 목표 중에 하나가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출시하는 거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던데, 뭐 적어도 작년 모델보다는 비싸진다는 점, 네, 그건 확실하죠. 사실 갤럭시 노트 시리즈는, 어, 경쟁 상대가 없는 휴대폰입니다. 이 펜을 사용하는 휴대폰이 노트가 유일하기 때문에. 하지만 디스플레이 스펙에서는 QHD 플러스 해상도에 120Hz 주사율을 가진 이 원플러스 팔 프로와 경쟁은, 어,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아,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뭐 갤럭시 압승이겠지만 북미나 유럽 쪽, 특히 인도 쪽 안드로이드 플래그십 경쟁에 있어서는 아, 요즘 가장 핫한 브랜드가 원플러스이기 때문에 가격이나 스펙 모두 원플러스 팔 프로가 상당히 경쟁력이 있죠. 더군다나 원플러스가 이 하반기에 팔 티 시리즈를 또 내놓을 텐데, 지금은 화면 왼쪽에 있는 single punch hole, 아, 그걸 가운데로 옮기고 저전력 디스플레이도 추가해버리면 디자인마저 비슷해지기 때문에 뭐 거기에 가격은 이미 갤럭시보다 훨씬 저렴하고, 그러면 얘가 또 달라지죠. 자, 오늘은 갤럭시 노트 이십 시리즈 예상 스펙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. 아, 뭐 전통적으로 갤럭시 노트 시리즈는 판매량이 뭐 엄청 많은 플래그십 모델은 아닙니다. 하지만 이 펜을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매니아층이 두텁죠. 하지만 에스 이십 시리즈에서도 봤지만 가격 앞에서는 뭐 매니아고 뭐가 없습니다. 더욱이 노트 텐 시리즈가 너무 잘 나온 휴대폰이라 이 고화면 주사율 하나 보고 노트 이십으로 가기에는 뭔가 좀 애매하고, 그렇다면 노트 팔이나 노트 구 시리즈 사용자들이 업그레이드 해야 한다는 건데, 아, 뭐 우리나라에서는 무난하게 판매량이 나오겠지만 외국에서는 글쎄요, 그렇게 낙관적으로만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